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KTH 볼게요. 황 대표가 이 종목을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 어제 대비 거의 상한가만큼 많이 올라왔죠. 이 부분을 공부해 보고 싶다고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참고사항으로만 들어보세요. 그냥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게 정답이 될 수도 없고 종목 추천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저항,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저항, 아래쪽엔 지지가 어디 있는지, 변곡, 매물대 뭐 이런 거를 참 체크하려고 하는 거니까 지극히 체크 포인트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KTH 한번 볼게요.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하는 거니까 그냥 지극히 참고사항으로만 보세요. 자, 제가 이렇게 이 부분은 뺄게요. 워낙 그 흐름이 왜곡이 좀 있으니까 하나 빼고 이렇게 범위를 줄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연봉상 이 종목을 펼쳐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최근에 2000년도에 들어와서 20년의 주가 흐름을 보니까 아예 갇혀있죠, 이 안에. 그죠? 뭐 크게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그죠? 근데 이제 작년하고 올해 조금 거래가 좀 동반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좀 틀어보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올해 여기 2만원까지 갔다가 윗꼬리 달고 이렇게 왔는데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거래가 많아요. 그죠? 예. 거래가 제일 많았던 가격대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었고, 예. 그래서 지나다닌 자리가 가장 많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올라갔다고 지금 이게 눌림이 돼서 나가는 건지 아니면 매물이 돼서 튕겨 내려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KTH를 보게 되면 큰 폭보다는 제한된 범위 내에서 그냥 이렇게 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근데 요 부분은 이어가지 못하면 이게 매물이 돼서 꺾여버리면 다시 기돈형으로 꺾이면서 밑으로 후퇴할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매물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어쨌든 지금 가격대 거래가 되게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에 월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월봉으로. 자, 넘어가면 저희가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죠. 여기서부터. 오랜 시간 동안에 이 주식은 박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월봉을 보니까 여기 이 7,500원이 그나마 이렇게 조금 눈에 들어와요. 이렇게 이 부분을 조금 줄여볼까요? 너무 두꺼우니까 이렇게 좀 눈에 들어옵니다. 지지를 좀 했던 부분이 있고요. 좀 깼습니다. 그리고 저항을 받았고요. 윗꼬리 살짝 달았죠. 그리고 또 저항을 받다가 여기 보시면은 올렸다가, 그쵸? 올렸다가 눌림을 주고 튀었죠. 이렇게 여기까지. 그리고 다시 내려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11,150원인데 7,500원이 중요한 교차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났더니 아래 꼬리를 가만히 보니까 이 대각선의 흐름을 있었던 이 저항선을 7,500원, 그 다음에 저항을 받았던, 흐름의 저항을 받았던 부분을 지지를 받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튕겨서 여기 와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얘는 7,500원이라는 자리가 무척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현재점에서. 만약에 얘가 7,500원을 무너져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저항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튕겨나가야 되는 건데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어쨌든 KTH는 그래서 나름 파동의 모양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현재점에 여기를 지키려고 애를 쓰니까. 예, 그리고 봤더니 여기가 또 거래도 많아요. 그죠? 거래도 많습니다. 어쨌든 7,500원 부근, 그 다음에 이렇게 대추세에서 만들었던 자리를 또 지지를 했다. 7,500원 부근이 잘 지켜줌으로 해서 또 거래도 있고, 어쨌든 모양새는 눌림의 모양새가 돼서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파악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주봉으로 좀 넘어와 볼까요? 네, 주봉으로 넘어왔더니 조금 얘를 좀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기니까 이렇게 좀 구체성 있어지죠. 조금씩 범위가 좁혀지니까 이렇게 당기니까 이 부분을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큰 흐름, 좀 전에 그 월봉에서 봤던 모습 이거랑 이렇게 매칭이 되는 거죠. 그리고 7,500원은 이렇게 매칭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윗꼬리 닫고 저항을 받고, 네, 올랐다가 지지를 받고 튕겨나갔다가 다시 지지를 받고 여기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가격대 엄청 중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이 흐름이 여기서 깨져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다 저항이 되겠죠. 이게 다 저항으로 바뀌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어쨌든 얘는 이렇게 지금 틀으려고 무척 애를 쓰는 것이 보여요. 그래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영역상 이렇게 가보려고 영역이 이렇게 확대됨이 보이죠. 이렇게. 어쨌든 자, 그러면 여기를 보게 되면 전고점이었던 여기 얼마? 여기가 두터운 또 벽이 됐죠. 그래서 12,500원과 또 반대로 여기 15,000원대가 또 저항이 있죠. 이렇게. 어쨌든 얘는 지금 상태에서 지지를 해놓은 건 좋지만 저항대도 있다는 것이 뭔가가 위에서 내리고 아래에서 올리는 전형적인 이렇게 좁혀가는 모습으로 파악이 돼요. 그죠? 어쨌든 여기 거래가 많았다는 사실, 그 다음에 흐름을 지켜놨다는 사실, 그 다음에 7,500원 지지와 저항을 교체했다는 사실, 어쨌든 안 깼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위쪽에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7,500원, 그 다음에 위쪽에는 12,000원과 15,000원 사이가 저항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가 애매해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15,000원을 급하게 뚫어줬으면 좋겠고, 신규 진입을 노린다면 지금 어쨌든 지지하고 올라오는 모습이라서 살아있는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준상으로는, 그죠? 산다면 좀 지금 사야 되는데 좀 비싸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죠? 공부해보자 그랬잖아요. 저한테 물으면 안 사죠. 왜 안 사냐면 당연히 여기가 저항대가 있고요. 여기 지지대가 있는, 끼어 있다라고 표현이 되는 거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차라리 여기를 다 통과하고 이렇게 하면 모를까. 이렇게. 자, 그래서 KTH를 이렇게 동시에 한번 봐볼게요. 이제 동시에. 그래서 동시에 봄으로 해서 시야에 동시에 여기 월봉이죠. 왼쪽 위에가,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가 주봉이고 아래 차트가 일봉이에요. 그죠? 동시에 함께 월주일을 동시에 함께 한 번에 한번 기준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2018년까지만 보여요. 일봉에서는. 그쵸? 그럼 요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이 2018년까지 보이면 요렇게 보이는 거죠. 주봉에서. 그럼 2018년까지 보이면 월봉에서 요렇게 보이는 거죠. 네, 그렇죠? 2015년까지 보여요. 그럼 범위가 요렇게 2015년까지 보이면 여기까지 보이는 거죠. 요렇게 보이는 거죠. 요게 일봉, 요게 주봉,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2010년까지 데이터까지 나온 게 이게 월봉이죠. 그래서 주봉만, 월봉만 보게 되면, 일봉만 보게 되면 얘는 계속 올라가는, 강력하게 올라가는 것만 보여요. 그죠? 그러나 주봉까지만 확대가 돼도 아, 전고점도 있었네가 눈에 보이고요. 왜 부딪혔는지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월봉을 보니까 범위가 약간 뭐라 그럴까? 여기 수렴했다가 한번 꺾인 부분, 그 다음에 저항을 받았다가 눌렀다가 다시 튕겨난 기존형이 같은 느낌? 뭐 근데 얘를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온 느낌이잖아요. 근데 전체를 보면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 자, 그래서 월주일을 동시에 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주가의 흐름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표현해 보면 일단은 7,500원이 이렇게 주봉상 눈에 보이고요. 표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500원이 일봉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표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근데 딱 눈에 들어오는 것이 월봉의 거래가 많았다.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근데 이게 다 이제 이 거래가 되게 많은 거죠. 이 자리가. 보다시피. 그래서 여기 7,500원 부근이 이렇게 공이 공통적으로 주봉, 그 다음에 월봉, 그 다음에 일봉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다시 말해서 얘가 꺾여서 이 밑으로 도게 되면 저항이 된다는 얘기죠. 주봉도 그렇고 월봉, 일봉도 그렇고, 그 다음에 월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일봉도 그렇고. 자, 그러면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이런 그림이 하나 잡힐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힐 것 같아요. 이렇게 잡힐 것 같아요. 요거는 다시 그릴게요. 저 그림하고 다르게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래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그림이, 이 영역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렇게 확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월봉에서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일봉에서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런데 얘가 만약에 이탈을 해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화살표가 있었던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저항 영역으로 들어오는 거죠. 대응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KTH는 우상향 진행형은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다시 한번 주봉을 보니까 이 부분이 보이는 거죠. 이 부분. 그래서 딱 부딪혔죠. 이렇게. 그게 12,000원과 15,000원 사이가 됩니다. 근데 일봉에서는 그게 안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게 이제 다시 한번 월봉에서 보기엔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얘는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 내리는 놈, 그 다음에 올리는 놈 갇혀 있는 것 같은데, 이 자리가 아까 월, 연봉, 월봉, 주봉을 보니 지지했던 모습도 굉장히 강해서 기준은 뚜렷한 것 같아요. 도전은 해볼 만한데 저항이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고 하셔야겠죠. 황 대표한테 해보라 그러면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극히 기술적 분석으로 놓친 부분이 없는지를 checking point로만 체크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KTH를 관심이 있다면 이런 점을 감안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정문일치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도 설정 부탁드립니다.